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수korea 로또TV 함께하는 로또 분석 1030회차죠. 자, 1030회차. 오늘은 용지 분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죠? 네. 자, 1030회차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1030회차 8수가 제외수로 나왔는데요. 자, 2번, 3번, 5번, 10번, 11번, 34번, 35번, 42번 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4번 라인 구간, 5번 라인 구간, 또 2번 이렇게 대각선 라인 구간들 유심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 28번, 34, 40번 라인 구간, 이런 구간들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제외수로는 14번, 23번, 31, 33, 37, 40, 44번 중에서 자, 이렇게 한번 설정을 했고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숫자 많으면 한 수 정도 예상이 되니까요. 자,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또 영끝 라인 구간들에서 이번 주 이렇게 행운의 숫자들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궁도 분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도 분석에서는 이번 주 209, 409, 709, 809, 909에서 이번 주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7, 8, 9, 0 라인이 영끝 라인 구간으로 이렇게 분포가 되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들 체크를 하셔가지고 행운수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미출현 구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30회차 미출현 구간에서는요. 자, 1출부터 4출까지 16수 나왔고요. 5출부터 9출까지 총 16수. 자, 11출부터 30출까지 총 13수가 나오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지난 회차 요 구간이죠. 자, 3, 4 세로 구간 라인에서 13수에서 5수가 나오게 됐고요. 제가 영상을 안 올리니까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보너스볼까지 해서 15수 나오게 됐고요. 이렇게 많이 나오는 그런 구간도 있었네요. 자, 이번 주도 똑같이 3, 4 구간 라인에서 13수가 나와 있고요. 자, 지난 회차와 같이 이렇게 나오지는 않겠죠. 아무튼 이렇게 요 구간들 또 지난 회차 5수에서 0수 나왔고요. 이번 주 또 5수에서 당연히 또 0수가 나오겠죠. 자, 자, 이렇게 한번 설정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2세로에서 10수가 나와 있는데요. 지난 회차 2수 정도 나왔기 때문에 자, 이번 회차에서는 좀 10수에서 한번 제외수로, 여기 전체 제외수로 한번 가져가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앞번호 단번대에서 이렇게 또 잡으실 분들은 13수 여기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13수로 해서 잡으셔서 돌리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미출형 구간까지 살펴봤고요. 자, 다음으로는 반자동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자동수에서는 자, 이렇게 나왔죠? 8번, 9번. 자, 8번 4주차 구간, 8번, 그 다음에 9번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20번 4주차 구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25번 4주차, 29번 4주차, 자, 33번 4주차 구간 이렇게 5수가 나오게 됐습니다. 보통 5수 정도 나오게 되면 여기서 한 수 정도는 꼭 나오는 그런 패턴이니까요. 자, 여기서 꼭 한 수는 잡아 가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전체 흐름 구간, 핵심 요약 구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번이 나온 다음에 11번으로 이렇게 가는 흐름 보이고 있고요. 12번, 11, 2번이 나온 다음에 11번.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11번과 또 5번이 또 이렇게 같이 나오는 흐름 보이고 있죠. 자, 12번, 다음 12번과 5번 이렇게 같이 나오는 그런 흐름 패턴 또 보이고 있습니다. 자, 12번 다음 수 한 칸 띄고 5번으로 가는 그런 패턴도 보이고 있고요. 자, 12번 다음 수 5번. 자, 과연 12번 다음 수 5번이 나올 수 있을지 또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 자, 12번의 다음 수 이웃수죠. 11번, 12번의 다음 수 11번도 한번 같이 체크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또 3연번인 12번의 3연번째 나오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16번에 두 칸을 띄우고 13번으로 가는 흐름 또 보이고 있으니까요. 자, 18번에 한 칸 띄우고 13번으로 이렇게 가는 흐름 보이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11, 12, 13, 14번 요 번호들 잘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12번이 나오면 다음 수로 18번으로 가는 흐름 또 보이고 있으니까요. 자, 12번과 18번을 함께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12번이 나오면 한 칸 띄우고 18번으로 가는 흐름 보이니까요. 자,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3번, 24번, 25번으로 이렇게 가는 흐름 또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이는 흐름 보이고 있으니까요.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1번인데요. 41번의 다음 수 또 있죠. 이렇게 41번, 45번이 나온 다음에 41번. 자, 41번이 나온 다음에 45번으로 가는 흐름도 이렇게 보이니까요. 자, 45번은 꼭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자, 40번대에서 꼭 한 수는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1030회 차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봤고요. 자, 다음으로는 당번 흐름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흐름표죠. 자, 전체 흐름표 1030회차죠. 자, 1030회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13번, 17번. 자, 여기서부터 봐야죠. 자, 2번, 9번, 31, 45번 이렇게 번호가 나왔네요. 대각선 라인에서 꼭 한 수는 나오는 흐름 보이고 있고요. 여기서 45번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1번, 4번, 13번, 17번, 34번, 39번 번호 10회차에서 나왔고요. 12번, 15번, 16번, 17번, 24번, 29번에서 이렇게 또 나와 있고요. 자, 요 앞번호에서는 계속 멸구간으로 가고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속 멸구간 가고 있으니까요. 요 번호들 중에서 찾으셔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동 분석 제외수 한 수에서 두 수 정도는 당번으로 나오는데요. 자, 2번, 4번, 16번, 21, 23, 28, 35, 36, 40, 43, 45번까지 해서 자, 이렇게 번호들 있으니까요. 자, 요 번호에서 당번 한 수 정도 찍으셔도 되고요. 다 전체 제외수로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11수가 나왔을 때 전체 제외수가 됐고요. 또 여기도 전체 제외수로 나와 있는 흐름 보이고 있으니까요. 자, 여기도 전체 제외수가 됐네요. 여기도 전체 제외수 10수인데 제외수 11수인데 한 수가 나온 적이 있고요. 자, 이런 흐름도 있으니까요. 11수일 때 두 수 나온 적이 있고요. 11수일 때 한 수, 11수일 때 한 수. 자, 보통 한 수 정도 또한 최근에는 안 나오는 그런 흐름으로 해서 자, 여기도 11수인데 한 수 나왔네요. 그런데 한 수가 나올 때마다 11수일 때 한 수가 나올 때마다 35번, 여기도 35번 나오게 됐고요. 자, 11수일 때 자, 45번하고 5번하고 45번 나오게 됐고요. 자, 11수일 때 17번 나오는 흐름 또 있네요.
자, 11수일 때 15, 25, 33번, 또 11수일 때 12, 20번 이런 수, 또 45번도 있네요, 여기. 자, 이런 흐름이 있는 가운데 여기서 잘 체크를 하셔가지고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등 당첨 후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나오는 패턴에서는요, 8번, 10번, 11번, 14번, 15번, 21번, 37번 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여기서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여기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약한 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력 제외수 8번, 18번, 25번, 26번, 27번, 32번, 38번, 42번이 강력 제외수로 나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나오는 숫자도 또 있을 건데요. 자, 이 앞에 번에서 3연번 수, 3연번이 되는 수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1번, 34번. 자, 이런 번호들 31, 34 또 제외수가 되겠네요. 자, 31번과 34번이 제외수 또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31번과 34번까지 해서 제외수로 자, 이렇게 잡아서 이번 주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는 걸로 하고요. 또 마지막 또 처서가 지났죠. 또 가을이 또 다가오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잘 준비하셨다가 이번 주 정말 대박나는 그러한 한 주 만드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